누구인가 누가 지금 이 영상을 클릭하였는가? 아주 그냥 마구니가 끼었구나. 누구인가 누가 지금 눈을 깜빡이는 건가? 어디 감히 내 앞에서 눈을 깜짝이는 것인가? 당돌한 태도가 아주 마음에 드는구나. Very very good. 이 옷은 마구니가 끼었나 입기가 더럽게 어렵구나. 누구인가 누가 기침 소리를 내어서 지금 다들 왜 가만히 서 있는가? 저 자를 쳐라. 저 자를 치라 했다. 저는 마구니다. 이짐의 말은 곧 법이라 하였다. 경들이 이짐의 말을 무시하면 법이 무너지는 것이다. 나는 너희들의 마음을 꿰뚫어 볼 수 있다. 나의 관심법으로 너희들을 볼 수 있단 말이다. 어허, 방금 누구인가 지금 누가 숨을 쉬어서 마구니가 아주 가득 끼었구나. 누가 지금 나 알머리라고 놀렸는가? 이자는 아주 아주 마구니가 가득 꼈구나. 저 자를 쳐라. 절대 머리가 찔려서 이러는 거 아니다. 그럼 짐은 이만 가겠소. 잠깐 누구인가?